이제는 술기운도 필요 없게 되었다.
시우야, 우리 이제 이런 관계 그만두고 사귈까? 다시 예전처럼. 잘할게. 예전처럼 상처 안 주고. 걱정할 거 없다니까. 완전 아저씨야.
아, 그래도 남자잖아. 남자랑 둘이 만나려고 했던 거잖아. 아, 난 맨날 선배 선배 하길래 넌 여잔 줄 알았는데.
삐진 거야?
화난 거거든.
미안해. 그래서 같이 왔잖아.
아, 내가 안 물어봤으면 혼자 갔을 거면서.
선배!
아, 유주, 오랜만이다. 어, 누구?
아, 남자친구입니다.
아, 남자친구? 아, 예. 반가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. 차 끌고 나왔으니까 술 안 먹겠네?
대리 부르기도 애매하고.
예? 그래도 오랜만에 만났는데 한 잔도 안 해? 남자친구가 대신 운전하면 안 되나?
아, 저 면허 없는데요.
아, 그래? 아, 뭐 안 하면 편하긴 하지. 아, 말 편하게 해도 되지?
아, 예.
아, 동생 참치 잘 모르지? 여기 이거 오도로부터 먹어. 여기 제일 고급 부위야. 아, 참치도 알아먹는 거야. 무식하면 좋은지도 몰라. 아, 참치는 말이야.
선배도 얼른 먹어.
응.
우리도 먹자.
응. 응.
짜증나게 맛있네.
일은 좀 할만해? 어때?
아직 정신 없지 뭐. 난 입사만 하면 막 커리큘럼 다 짜여져 있고 그럴 줄 알았는데 혼자 공부해야 되는 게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.
원래 그래. 그래서 입사하기 전에 내공 쌓는 게 중요하다고들 하는 거야. 그렇다고 주니어 때 퍼포먼스 내는 거 바라는 사람은 없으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.
나 진짜 선배랑 같이 일하고 싶다. 나중에 선배네 회사로 이직할 수 있을까?
자리 생기면 내가 바로 추천할 테니까 열심히 하고 있어.
진짜? 진짜다? 나 진짜 평판 관리도 열심히 해.
아, 아니,
응.
아,
유주 남자친구는 몇 살?
저 23살이에요.
23살?
네.
잠깐만, 그럼 너희 6살 차이야? 뭐야? <laughs> 너 어린 남자가 취향이었냐?
<laughs> 아니,
나이 많은 여자 만나기 아깝지 않아?
아니요, 별로.
야, 너도 양심 있으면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디, 어? 어린애를.
왜 그래?
저, 근데 여기 이름이 뭐예요? 저 친구들이랑 오고 싶어서요.
여기? 여기 엄청 비싸.
네?
친구들이랑 온다는데 그게 뭐 어때서.
와, 엄마가 용돈 <laughs> 많이 주는 날에 오면 되겠다. 응. 근데 군대는 어디 갔다 왔어?
저 공익인데요.
그래, 왜?
허리 디스크 때문에요.
현역을 갔다 와야 진짜 남자가 되는 건데, 특히나 철 없는 애들은 사람 돼서 나오는 경향이 있지.
천천히 마셔. 취해.
동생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술 나눠 마셔. 그 나이 때는 주량 모르고 마시다가 실수도 엄청 하고.
걱정 마세요. 저 제 주량 알아요.
너네가 말하는 주량은 완전히 꽐라되는 순간까지고. 어릴 땐 말이야, 절제를 모르거든. 절제를?
아, 예, 예.
형이 말을 하면 듣는 척이라도 하지.
듣고 있는데요.
그래. 근데 눈이 왜 그래?
네?
선배 왜 그래?
가만히 있어봐. 알았다면서 뭘 그렇게 눈가를 희번덕거리냐고.
시후야.
윤유주, 네 남자친구는 내가 엄청 마음에 안 드나 보다.
미안해. 근데 선배도 잘한 거 없는 것 같아. 시후야, 화 많이 났어?
나 저 새끼 한 대 갈기고 싶어.
그래서 내가 혼자 오겠다고 했잖아.
뭐?
그게 아니라
아, 진짜 미친 새끼가. 내가 어리니까 만만했나 보지.
그래도 너보다 형인데 말이 너무 심하다.
나이 처먹고 저러는 건 안심하고? 내가 왜 저 꼰대한테 무시당해야 되는데?
선배도 나쁜 뜻으로 그런 거 아닐 거야. 그냥 어?
아, 오늘까지 된다고 하셨잖아요.
아이고, 미안해요. 그거 제본업체에서 시간을 어겨가지고.
아, 제가 날짜 계속 확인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.
내가 최대한 내가 빨리, 응?
아니, 최대한이 아니라 오늘 아니면 안 돼서요.
아니, 이걸 낸들 이걸 어떡합니까? 뭐, 어?
하, 돌겠네 진짜.
정현성 휴가 나왔다. 보고 싶은 사람 빨리 와.
어, 민혁아. 애들 다 온대? 잘됐다. 나 좀 도와줘. 가서 얘기할게.
자고 있어? 나 너무 힘들.
골 때리지. 내 친구 군복 입고 돌아다녀.
응, 웃기다. 재밌게 놀아.
오케이. 야, 누나 아직 안 잔다. 내가 누나 불러낼 테니까 니들은 내가 말한 대로만 하면 돼. 알았지?
야, 넌 몇 달 만에 사회에 나온 친구한테 한다는 얘기가 고작 그거야?
야, 고작이라니. 아니, 나라 지키는 일만 일이냐? 친구의 사랑을 지키는 일만큼 숭고한 일이 어딨다고. 충성.
야, 냅둬 냅둬. 쟤 지금 그 누나한테 완전히 미쳐있는 상태라니까.
그래, 친구 사랑도 시켜주자.
나 어제 좀 불안한데.
아, 걱정하지 마. 자, 잘해보자. 짠!
짠! 짠!
짠! 우! 누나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나라고 생각했었다.
야, 좋다.
아까 이거 초록색을 더 살 거 그랬어. 아니, 지금 위에 한번
아니야, 거기 좀만 오케이. 야, 괜찮겠지?
괜찮은 건 잘 모르겠고.
괜찮아.
아까 이제 색깔을 다양한.
야, 왔어, 왔어, 왔어. 숨어, 숨어. 사인 알지? 사인 알지?
야, 아니 잠깐만, 저거야. 아니 잠깐만.
누나! 뭐해? 빨리 와. 이거 받아. 쪽팔려, 빨리 받아.
근데 이게 다 뭐야?
응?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? 에이, 잊어버렸어?
아니, 얘기해줘 그냥.
우리 300일이잖아.
아, 고마워.
아, 고맙긴.
일단 집에 가서 얘기하자.
잠깐만. 누나, 잠깐만 눈 좀 감아봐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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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분의 300일을 축하합니다. 빠빠라빠빠빠. 오! 천년 만년 뭐 언제 잤어?
행복하세요.
시후랑.
나의 사랑과 누나의 사랑이 같다고 생각했다.
자식. 좋아 보이네. 그치?
나 느낌이 좀 안 좋은데.
왜? 잘 된 거 아니야?
아, 근데 뭐 언제 끝나는 거야?
하지만 누나와 나의 사랑은 달랐다. 다시 말해봐.
우리 그만 만나자. 오늘 같은 날 이런 얘기해서 미안해. 근데 괜히 더 시간 끄는 것도 아닌 것 같아.
아, 그게 무슨 소리야. 누나 이거 장난이지? 아, 이런 거 하지 마. 재미없어.
아니, 진심이야. 사랑하면 나이 차이 같은 거 상관없을 줄 알았는데 그러기엔 내가 너무 현실적인 사람인가 봐. 좀 더 빨리 얘기했어야 하는데.
아, 갑자기 왜 그래? 내가 뭐 잘못했어? 아니다. 내가 잘할게, 내가. 앞으로 잘못도 하나도 안 하고 누나가 싫다는 거 절대 안 할게. 누나가 하자는 대로 할게. 어?
미안해, 시후야. 내가 너무 바빠서 예전처럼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.
아, 누나, 제발.
갈게.
야, 어떻게 됐어? 이따 오신대?
아니.
아, 맞다. 야, 직장인이시잖아. 피곤하시겠네.
잘 된 거 맞아?
다들 고마워.
에이, 에이, 이거 빨리 정리하고 우리 술이나 빨리 마시러 가자.
축하한다. 그래, 정리하자.
빨리, 빨리, 빨리.
야, 다들 한잔하자. 한잔하자. 나 이제 사이에 있을 시간 얼마 안 남았다고.
짠.
짠, 짠, 짠. 야, 안시우 또 친구라고 슬퍼해주네. 야, 안시우, 나 곧 또 나올 거야. 걱정하지 마.
아이, 진짜 남자가 왜 그래?
고집잖아.
왜? 가만히 좀 있어봐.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발끝마다 네가 걸려서 난 자꾸 느려져. 부러진 신발끈 그대로 날 바꾼 하늘을 멍하니 바라봐. 느리게 조금 느리게 내게서 멀어질래요. 오랜 웃음들 기억할 수 있게 조금만 아주 조금만 붙잡아 여기 둘게요.
사실은 예전부터 이미 느끼고 있었다.
혹여 이별이 와도 마물다 떠나게.
나이 차이 때문에 누나가 힘들 때 나에게 기대지 못한다는 것을 바보가 아닌 이상 알 수 있었다. 하지만 그때의 난 누나를 내가 사랑했던 만큼 누나도 날 사랑했을 거라고 믿고 싶었다.
어긋난 용기였지만 정말 끝이라고 해도 그냥 전해주고 싶었다.
천천히 다시 천천히 아팠던 바로 여기서 그럴 수만 있다면 다시 써볼래요.
어쩌면 마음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다.
여보세요?
누나, 나 지금 집 앞인데.
야, 이 새끼야! 헤어졌으면 끝이지 어디다 대고 전화질이야.
하지마, 내놔.
아, 나봐. 유주, 이제 내 여자친구니까 전화 하지 마. 다음번엔 말로 안 한다. 어린 놈이 개념도 없이. 끊어, 이 새끼야.
왜 그래, 진짜?
아, 내가 뭐 틀린 말 했어? 이런 건 확실하게 해놔야 돼. 안 그러면 저것도
그래도 내가 알아듣게 얘기할 수 있었어.
네가 얘기한다고 안 하겠어?
이제 이런 일 없을 거야.
이날 나의 사랑은 죽었다. 진짜 개소리하고 있네.
야, 너 내가 걔 호구로 보이지? 다시 사귀자고? 내가 너랑 왜 다시 사귀겠냐? 이것 때문에? 잔 것 때문에? 웃기지 마. 너나 나나 외로워서 상대가 필요했던 거잖아, 아니야? 맨날 받아주고 몸 섞으니까 뭐 내가 만만해? 너랑 나랑은 그냥 이런 관계야. 너 혼자 의미 부여하지 말라고. 다신 연락하지 마.
끝났다. 이렇게 소중한 마음을 떠나보내고 결국 지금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다. 시우는 왜 다시 나를 만났을까?
그렇게 원하던 상황인데 왜 하나도 속 시원하지 않은 걸까? 왜 내 앞에 나타난 거야?
으아!